남북관계의 개선과 남북한 간의 인적 교류가 활성화되면서 남한 사회 내에서 남남 갈등이 어, 일어났습니다. 이 남남 갈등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햇볕 정책을 추진하게 되면서 이 정책을 둘러싼 찬반 여론에서 이 남한 사회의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안보가 여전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어, 세력과 남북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세력 간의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남북 문제뿐만이 아니라 어, 미국을 바라보는 시각에도 영향을 주었는데요. 어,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과 어, 미국이 한반도 그리고 남북한 관계의 걸림돌이 된다라는 그런 시각이 또 갈등을 빚었습니다. 그래서 남한 사회 내에도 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반미 감정이 생겨났고요. 또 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뭐 그런 사람들도 생겨났는데, 다 이런 것들이 남남 갈등의 어떤 표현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남남 갈등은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어떤 균열로 생겨나면서 선거에서도 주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남남 갈등의 어떤 생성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무엇보다도 한국 정치가 아주 압축적인 발전을 했다. 그래서 한국 전쟁 이후에 산업화라든지 민주화가 아주 급격하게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변화가 제대로 안정화되고 공고화되기 지금 이전에 어, 남한 사회 내에서 이념 대립이라든지 세대 갈등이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대북 정책이나 통일 정책에서 성공하려면 무엇보다도 국민적인 합의가 필요합니다. 독일의 경우에는 신동방 정책을 진보 정권에서 추진했지만 이어서 보수 정권에서도 그것을 잘 계승해서 성공적인 통일로 갔습니다. 근데 우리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대북 정책이 어떤 진보 보수 정권에 따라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국민적 합의에 기반한 어떤 통일 정책이 필요하고요. 또 그러한 초당적인 정책이 만들어지게 되면 전 국민의 지지를 받아서 또 실행해 나갈 수 있겠습니다.
남남 갈등의 어떤 어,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통일정책과 대북 인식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보수 진영은 북한을 여전히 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북한은 내부적인 경제난, 그리고 외부적인 고립 때문에 조만간 어, 붕괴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급변 사태에 대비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고, 어, 이것은 불가피하게 흡수 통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요. 진보 진영에서는 음, 북한이 그동안 그렇게 어려웠지만 식량난도 겪었지만 어, 예상외로 강한 생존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요. 북한은 우리의 동반자이고 따라서 교류협력을 활성화해서 북한이 중국이나 베트남처럼 개혁 개방을 하도록 유도해야 된다. 그래서 어떤 상호 간의 합의에 의해서 통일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핵 문제와 평화체제에 관해서도 양 진영이 대립을 하고 있는데요. 어, 북핵 문제 해법을 둘러싸고 보수 측은 압박을 해서 제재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그에 비해서 어떤 어, 진보 진영에서는 대화나 설득을 통해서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또 보수 진영은 북한 비핵화라는 말을 쓰는데 진보 진영에서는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북한 비핵화라고 하는 것은 북한이 핵을 포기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한반도 비핵화는 북한의 비핵화와 함께 남한의 경우에도 어, 미군의 어떤 잠수함이나 항공모함 폭격기가 언제든지 핵무기를 싣고 한반도로 올 수 있는 이런 전략도 이제 없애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북한이 핵을 개발하는 이유가 어떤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 때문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미국이 남한을 핵무기로 돕는 것도 어, 포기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수 입장에서는 비핵화를 어, 주장하는 반면에 진보 진영에서는 핵군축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 핵군축이라고 하는 것은 북한의 핵 보유를 현실적으로 인정을 하고 북한도 핵을 줄이고 또 미국도 북한에 대한 핵 위협을 줄이는 이런 차원에서 북핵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평화체제 수립과 관련해서는 어, 종전선언을 언제 할 것이냐를 둘러싸고 갈등이 있는데요. 보수 진영에서는 평화협정을 체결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어, 종전을 선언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비해서 진보 진영에서는 어, 종전선언을 먼저 하게 되면 평화협정을 체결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 인권에 대해서도 상호 간의 입장이 다릅니다. 보수 측에서는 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진보 측에서는 북한 인권의 문제에 대해서는 좀 소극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것은 사실상 이념적인 보수 진보와는 조금 정반대 입장인데요. 일반적으로 진보적인 이념을 가진 사람들은 인권 문제에 아주 적극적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는 오히려 보수가 더 적극적이고 진보가 더 소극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 이유는 한국의 진보는 인권보다는 평화 혹은 북한 당국과의 대화 뭐 이런 것들을 더 중시하기 때문에 인권에 대한 어, 비판이 남북한 간의 관계 개선에 걸림돌이 될까 봐 우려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서독의 사례를 보게 되면 서독의 경우에는 진보 진영도 어, 보수 진영 못지않게 동독의 인권에 대해서 어, 비판적인 입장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면 동독이 베를린 장벽을 건설했을 때 당시 베를린 시장이었던 브란트, 사민당 출신이죠. 브란트 시장이 제의를 해서 잘츠기터라고 하는 서독의 도시에 어, 동독 기록 보관소를 설치를 했습니다. 이 잘츠기터 기록 보관소를 설치한 목적은요, 음, 동독 공산당의 권력 범죄를 이제부터라도 조사 수집해서 그들의 인권 탄압 실태를 나중에 통일이 되면 그 죄를 묻겠다라고 하는 그 목적이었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인권은 보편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굳이 보수와 진보 간의 차이가 발생할 필요가 없는데, 남한의 경우에는 그것이 남남 갈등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탈북민에 대해서도, 어, 보수 측은 탈북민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 해야 된다는 입장이고요. 진보 측은 좀 소극적으로 수용하는 입장입니다. 어, 이 그래프는 그동안 북한에서 이탈하여 남한으로 온 탈북민들의 수치인데요. 천구백 년대 말, 그리고 이천 년대 초 한 천 명 정도의 탈북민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이천구 년에 이천구백십사 명으로서 정점을 찍었다가 그 이후 점차 줄기 시작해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는 다시 한 천 명대로 줄었고, 그 이후 뭐 코로나 사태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겠습니다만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당히 많은, 어, 탈북민들이 지금 줄었습니다. 분단 인식과 관련해서 보수 진영은, 어, 북한에 대해서 체제 대결 그리고 힘의 우위의 관점에서 북한 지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확산해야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어, 북한 핵개발에 대해서 압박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고, 통일의식과 관련해서도, 어, 남한 국민들의 점차 통일에 대한 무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을 극복해야 되고, 또 이러한 통일에 대한 무관심이 통일 비용에 대한 우려 때문이라고 보고, 어, 그러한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박근혜 정부의 통일 대박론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진보 진영 입장에서는 북한을 대화와 협력을 통해서 변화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사실 통일보다는 평화를 더 우선시하고, 어, 이러한 평화로운 남북한 관계, 이게 사실상의 통일이다라고 봅니다. 남남 갈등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남남 갈등과 이념 대립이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예외적인 경우가 아까 말씀드린 북한 인권 문제였고요. 우리가 남남 갈등의 극복 없이는 통일이 어렵다라고 봅니다. 남한 사회 내에서의 갈등도 분열도 극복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북한 간의 갈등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통일 이후에 이제 또 남북 갈등도 추가적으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가 통일 이후, 어, 한국 사회가 최소한의 분열을 겪기 위해서는 그 사전 대비로서 남남 갈등을 슬기롭게 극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남북한 간의 인적 교류는 어, 정부 당국의 주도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문화 교류는 예술, 체육, 학술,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졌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몇 가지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여러 차례 중단된 경우도 있습니다. 북한 정부는 식량난 때문에 국제사회에 인도적 지원을 요청을 했고요. 남한 정부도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어, 북한의 인도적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주로 제공한 방식은 국제기구와 민간단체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루어졌고요. 어, 남남 갈등은 한국 사회의 중요한 균열이며 성공적인 통일을 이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극복돼야 될 과제입니다.